문재인 전 민주당 대표와 안희정 충남지사가 오늘 처음으로 호남에서 맞붙었습니다.
정치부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동은 기자.
네, 국회입니다.
문재인 전 대표가 신속하게 북한 미사일 발사를 규탄했다고요?
전주를 찾은 문재인 전 민주당 대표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문 전 대표는 북한이 이런 식의 도발을 계속한다면 김정은 정권의 앞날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며 강도 높게 비난했습니다. 문 전 대표나 민주당이 북한 문제에 미온적이라는 비판을 의식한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다만 탄핵 국면에서 북한의 미사일 도발은 불순한 의도라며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는 호남에서 세몰이에 나섰다고요?
최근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는 안희정 충남지사는 광주 5.18 국립묘지를 참배하고 방명록에 꺼지지 않는 횃불 5.18이라고 적었습니다. 안 지사는 김대중과 노무현의 역사를 잇고자 한다며 장자가 되고자 하는 정치인으로 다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도로의 외연 확장과 동시에 민주당 적자임을 강조하면서 산토끼와 집토끼를 모두 잡는다는 겁니다. 안 지사는 노무현 정부 시절 대북송금 특검 논란과 관련해서는 고초를 겪은 분들께 위로가 된다면 얼마든지 사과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는 역시 안희정이라며 이렇게 정치를 해야 감동을 준다고 화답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채널 Anews 이동훈입니다.